물가 상승분이 반영이 안 돼 있다. 다시 말해서 그래요. 지금 내가 100만 원의 수익을 받으면 만족을 해요. 100만 원, 한 달에 전기 팔아서 100만 원씩 평균 들어온다.
Korea Energy Company, 한국썬에너지. If we make it, Korea's history will change. Thank you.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썬에너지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일전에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는데 RPS 제도가 종료되고 현물시장을 폐지시키겠다. 그 기한은 아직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현물시장에 있는 발전소들을 고정단가 장기계약 입찰을 통한 이쪽으로 유도를 하겠다. 이런 제도의 변화를 예고를 했어요. 또 들리는 말로는 이게 이제 3년간을 유예를 하겠다. 3년 뒤에 그렇게 하겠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뭐 거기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는 부분은 대비를 하라. 뭐 이런 뭐 얘기인지 아무튼 그래요. 저는 근데 이거 지금 그 현물시장을 폐지를 하고 그 고정단가 그 장기계약, 20년 장기계약 이쪽으로 거의 강제적으로 편입을 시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점이 두 가지가 있다고 봐요. 자, 첫째는 우리가 현물시장을 지금 현재 발전 사업주분들이 현물시장을 선택한 이유는 뭐냐면 그 RPS, REC 그 단가가 높든 낮든 형편없이 낮아지든 그 부담은 내가 다 안고 갈 테니 나는 그냥 현물시장에서 현재 나오는 단가대로 나는 전기를 팔아서 수익을 만들겠다. 이런 거예요. 근데 이것을 강제적으로 고정단가 장기계약 시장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고정단가 장기계약에는 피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죠. 뭐냐? 안정적이는 해요. 정해진 단가로 20년 동안 가는 거기 때문에 REC 단가가 떨어지든, 저기 SMP 단가가 뭐 또 어떻게 되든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처음에 정해졌던 그 단가대로 받을 수 전기를 매전을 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기는 하지만 뭐가 문제예요?
물가 상승분이 반영이 안 돼 있다. 다시 말해서 그래요. 지금 내가 100만 원의 수익을 받으면 만족을 해요. 100만 원, 한 달에 전기 팔아서 100만 원씩 평균 들어온다. 만족스러워요. 근데 이게 10년 뒤에도 100만 원씩 들어와요. 20년 뒤에도 100만 원씩 들어와요. 그러면 10년 뒤에 100만 원씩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체감하기에는 50만 원의 가치밖에 체감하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20년 뒤에 100만 원이 들어오는 게 한 20, 30만 원의 가치밖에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고정단가 장기계약의 치명적인 그 문제다. 현물시장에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REC 단가나 SP 단가가 사실은 물가 상승분을 포함해서 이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왔고요. 그러면 현물시장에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물가 상승분이나 다 해서 뭐 안 좋을 때는 감안하더라도 그런 거 다 감수하고 현물시장에 있겠다는데 옮기라는 거죠. 이런 제도를 왜 정부에서 왜 고안하고 하느냐. 저는 그냥 이렇게 판단을 해요. 지금 알리백 등 여러 가지 그 지금 코앞에 닥친 이런 신재생 에너지의 상황을 보면 지금 REC 단가보다 더 떨어질 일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갈 확률은 높지만 더 떨어질 일은 없다. 그러면 이 현물시장의 단가를 정부에서 감당하기가 어렵다. 한전에서 감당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제도를 바꿔서 고정가격 장기계약으로 편입을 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미 가격이 정해졌기 때문에 크게 부담 없이 갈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냐. 이 부분을. 지금은 뭐 현물시장 갈 사람은 현물시장 가고, 고정가격 장기계약 할 사람은 장기계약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그래서 각자의 판단 하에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만, 이 시장을 없애버린다 그러면 울며 겨자 먹기로 일리 편입이 되면, 그러면 고정단가는 얼마로 할 것인지, 현물시장에서 받던 수익을 어느 정도 보존을 해줄 것인지, 이건 상당히 난감하다, 이건. 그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탄소 인증 모듈이냐 무등급 모듈이냐 가점에서 차이가 나는데, 지금은 현물시장은 뭐 무등급 모듈을 쓰든 그 탄소 인증 모듈을 쓰든 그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고정가격 장기계약으로 들어가면 탄소 인증 모듈을 썼는지 무등급 모듈을 썼는지, 또 탄소 인증 모듈도 1등급을 썼는지 2등급을 썼는지 이거에 따라서 가점에서 배정이 틀려져요. 그러면 그건 다시 말해서 뭐냐면 우리가 한 달 전기를 팔아서 들어오는 수익이 달라진다는 거죠. 모듈을 뭘 썼느냐에 따라서. 근데 지금 현재 거의 현물시장에 새로 들어가는 발전 사업주분들 보면은 모듈이 거의 90%가 무등급 모듈로 써요. 왜? 탄소 인증 모듈하고 무등급 모듈하고 그 모듈의 효율, 전기를 생산하는 효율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탄소 인증 모듈은 비싸요. 뭐 100kW 기준으로 보면은 무등급보다 한 1,500만 원 정도 더 비싸요. 그러니까 나는 어차피 현물시장으로 갈 거니까 탄소 인증 모듈을 쓸 일이 없죠. 대부분이 지금 현재 그 현물시장으로 들어가는 발전 사업주들은 무등급 모듈을 써요. 근데 이거를 강제적으로 현물시장을 폐지시키면서 고정가격 장기계약 시장으로 편입을 시켜버리면 고정가격 장기계약 시장에는 어떤 모듈을 썼냐에 따라서 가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러면은 불리해진 거죠. 현물시장에 있던 무등급을 썼던 사업주들이 불리한 거예요. 이건 이 부분은 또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래서 저희 지금 핵심적으로는 이 두 가지가 아주 딜레마가 있다. 이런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기 때문에 뭐 3년 유예를 시키고 3년 뒤에 그 현물시장을 없애고 이제 장기계약 시장으로 다 편입을 시키겠다 뭐 이런, 제가 자료를 잘 못 찾겠어요. 이런 걸 제가 어디서 보긴 봤는데, 그러면 3년 유예를 한다. 그럼 이거는 또 뭐예요? 3년 뒤에는 정부가 바뀌죠. 정부가. 그러면 3년 뒤에는 누구도 장담 못 하는 거예요. 지금 유예시킨 것이 현물시장 폐지시키고 대신에 고정가격 장기계약으로 다 편입을 시키겠다고 했던 부분이 3년 뒤에 그대로 진행이 될지 아니면 없던 얘기가 될지 이것은 그때 가봐야 한다. 이게 진짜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지금 발전 사업을 지금 진행 중인 사업주분들이 고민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무등급 모듈을 쓰고 싶은데 나중에 강제적으로 이쪽으로 편입이 됐을 때 탄소 인증 모듈이 아니라서 불이익을 어느 정도 받는지 이거 막 헷갈리는 거예요, 막 지금. 또 3년 유예라 그러는데 3년 유예 뒤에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이것이 굉장히 엉켜 있다, 막 엉켜 있다. 정확한 답을 주지도 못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다는 것은 알고 계시고요. 뭐 고정금리와 변동금리 이 차이가, 변동금리는 현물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고정금리는 고정가격 장기계약이다, 이쪽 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합리적으로 결정이 나서 우리 그 발전 사업 하시는 사업주분들한테 피해가 안 가게끔 그렇게 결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뭐 결정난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 이렇게 내용들을 뭐가 문제인지는 분석을 해보면 이런 부분들이 문제다. 그래서 한번 알고만 계시면 나중에 뭐 이게 정책이 바뀌고 뭐 어떻게 하더라도 아, 예전에 그 내용이 뭐 진행이 되는구나, 아니면 또 변경이 돼서 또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감을 좀 잡을 수 있게끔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현물시장이 폐지된다 그러면 어떤 단가로 또 장기계약으로 할 것인지, 그 다음에 탄소 인증 모듈 쓴 데하고 탄소 인증 모듈을 쓰지 않은 데하고 무등급을 쓴 데하고는 어떻게 또 장기 계약 시장에서는 어떻게 또 평가를 받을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